도미노스 김PD입니다. 네, 고프로 9 펌웨어 업데이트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고프로 9의 단점들이 많이 지적되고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업데이트돼서 개선될지 한번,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네, 고프로에서 유저들의 게시물, 리뷰를 보면서 고프로 9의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사용자들의 불만의 목소리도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10월 22일과 11월 두 번의 펌웨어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업데이트는 언제나 항상 환영이죠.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You came and took a seat right next to me. I was running through my
네, 첫 번째는 터치스크린 sensitivity, 터치스크린 감도, 탭과 슬라이드를 더 잘 등록하기 위한 민감도를 증가시켜준다. 근데 고프로 9이 지금 터치스크린 문제가 좀 있습니다. 터치스크린이 잘 되지 않는데요. 이 민감도를 증가시켜서 더 잘 되게 한다는 내용입니다.
Let me tell you,
네, 두 번째는 image quality improvement. 네, 이미지 품질을 개선한다는 얘기인데요. TIMEWARP, 시간 경과 및 live burst, 특히 ISO 설정이 낮음, 저조도를 얘기하겠죠. 포함한 비디오 모드에서 색상의 도트 또는 픽셀에 대한 보정을 향상시킨다. 네, 고프로의 고질적인 문제, 네, 9에서도 그렇게 해결하지 못한 저조도 품질 향상을 해준다. 네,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ProTune 4K 비디오 모드에서 선예도 중간값의 미세 조정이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업데이트가 되고 살펴봐야 자세한 사항을 알 것 같습니다. Connectivity, 네, 고프로와 고프로 앱 간의 연결, 버그 수정으로 좀 더 잘 연동될 수 있도록 업데이트가 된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11월에 있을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슬로우 모션 바로가기 버튼이 생긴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HyperSmooth 3.0이 더 낮은 온도에서 성능이 향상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3.5mm 외부 마이크 어댑터 연결이 가능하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현재 고프로 9에는 미디어 모드 외에는 외부 마이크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예전에 사용했던 3.5mm 외부 마이크 어댑터 사용이 가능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은 급하게 펌웨어 업데이트 소식으로 찾아뵙고요. 저는 또 초보 매뉴얼 3.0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임마누엘.
That night was so